소소자로 끝나는 말은 반갑소 고맙소
좋았어.
그립소.
내 사랑 줬어. 어머. 부부의 목장이 있는 경북 영주로 가봅니다. 목장길 따라 밤길 가니라 스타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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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바 스타드라 붐바 붐붐붐. 어? 노랫소리가 저기도 들리는 것 같은데요? 호호. 목장의 아름다운 선율이 울려 퍼집니다. 어머니 아버님 안녕하세요. 아니 소들이 지금 클래식 음악을 듣고 있는 거예요?
예, 맞아요.
그렇죠.
예.
우리도 클래식 좋아하잖아요.
음.
얘들도 좋아해요. 사람들처럼 듣는 감각이 있고 또 우리가 말을 못해서 그렇지 실질적으로 느낌이라는 게 있거든.
소가 행복해야지 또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좋은 우유가 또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우리 젖소도 행복하소. 게다가 소백산 자락 아래 서늘하고 깨끗한 물이 흐르는 영주는 낙농업의 제격이라고 합니다. 젖소를 몇 마리나 키우시는 거예요?
이백오십 마리 키우고 있습니다.
이백오십 마리
네.
네.
두 분이서 함께.
예.
네, 함께.
야, 언제부터요?
천구백팔십삼 년도부터.
영주에 이 젖소를 키우기 좀 좋은 환경인가 봐요.
그렇죠. 공기도 좋고 물도 좋고.
어.
먹거리가 좋아요, 중요한 게. 암반수로 먹이기 때문에 물도 참 좋습니다.
음.
오, 뭔가 지리적 요건도 잘 맞나 보네요. 영주라는 지역이랑.
그렇죠. 예.
소백산이 뒤에서 딱 받쳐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 우리 젖소들이 좋아하는 건초.
건초.
아가야, 이리 와.
단 두 마리로 시작한 목장이 이제는 대식구가 됐습니다. 어떻게 이게 젖소를 또 키우게 되셨을까요?
아, 저서는 내가 자이언트라는 영화를 보고 음.
네.
감명을 받아가지고 중이 때인데 언젠가는 이걸 해야 되겠다 해서 하게 된 그런 계기가 됐어요.
무엇보다 아버님 어린 꿈을 이루셔가지고 정말 행복하게 일하고 계실 것 같아요.
네. 행복해요. 어렵고 모든 관계 있더라도 내가 좋아서 했기 때문에 그걸 꼼꼼하게 참고 이렇게 음. 나오게 된 겁니다.
아버님 행복하시니까 소들도 이렇게 다들 잘 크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정성으로 키운 젖소들 아프면 안 되죠. 복장 갖춰 입고 제대로 만나러 가볼까요?
젖소를 부를 때, 야, 이리 오너라 할 수가 없잖아요.
어.
그래서 신호를 하는 거예요.
<laughs> 아, 이제 네.
신호를 하면 소가 다 모입니다.
젖을 짤 시간을 알리는 종을 치면 약속이라도 한 듯 일렬로 줄을 서는데요.
어. <laughs>
한 마리씩 들어와 착유를 시작합니다. 안녕, 젖소들아, 반가워. 원유는 살균 과정을 거치기 위해 바로 저장 탱크로 향하는데요.
우와.
잘 나와요?
잘 나오는 식이에요, 이렇게.
아, 주소들아 우유 많이 많이 주렴. 하루에 두 번 꼭 젖을 짜야 소들도 건강하다고 하네요.
네.
아버님 사십 년 전에 하실 때는 기기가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는 손으로 짰죠, 손으로.
응. 다 하나하나 다 하셨어요?
예, 예, 예.
야.
그래, 그때는 이제 손으로 짜는 것보다 조금 발전된 거는 바케스 착유기라고 있어요. 바케스 이런 식으로 붙이면, 붙이면은 젖이 나와요.
오, 응. 오. 야.
응. 금방 새끼 놓은 소는 저 손으로 짜야 돼요. 손으로, 손으로.
아, 우리 아버님 그럼 낙농의 역사를 다 하신 거네요.
다 알죠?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까지, 그죠?
그렇죠. 예. 예. 예, 금방.
사십 년 역사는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귀여운 송아지들을 만났는데요.
여기 있는 소는 좀 오십 일 전 소다. 저기 송아지는 오늘 태어난 소예요.
우와, 생후 이틀.
아.
예.
야 하루 됐는데 야 신기해라.
건강하게 태어났더라고요.
어머.
이렇게 손을 넣으면 빨아요.
응.
이렇게 잘 빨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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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야.
이게 젖꼭지로, 이렇게 젖꼭지인 줄 알고
어, 아, 지금 맘마
신기해요.
빨아요.
먹고 싶어서 그런
예,
<laughs>
거죠?
예.
우리 아기 졌어요. 맘마 먹자. 여기, 여기. 맘마, 맘마. 어이, 그렇지.
하루 된 젖소.
어이, 맛있어.
아유,
한 마리 한 마리 정성으로 돌봅니다.
눈이 말똥말똥하네.
그냥 젖소들 보면 흐뭇하시지요?
아유, 나고 막 그저 내 새끼 같은데.
예.
그저 그냥 행복이 최우선이에요.
음.
소가 행복해야만 좋은 행복한 우유가 나와요.
행복한 젖소들 덕에 맛보는 건강한 요구르트가 여기 있습니다. 살균을 마친 신선한 원유를 이틀 동안 발효시켜 만들었는데요.
어느 정도 담았는데 우리 맛 한번 볼까요?
어? 바로 맛을 봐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뽀얗고 걸쭉한 요구르트, 과연 맛은 어떨까요? 우와, 눈이 번쩍 떠이는 맛입니다, 진짜. 일단 그 우유 본연의 그 고소한 풍미가 혀끝에 딱 깊이 막 파고들고 그 후에 이게 약간 새콤하고 상큼한 맛이 딱 마무리 지어주니까 어, 너무 막 기분 좋아지는 맛이에요.
응. 그렇죠. 목장. 음.
맛있어요.
원유의 맛이, 원유의 맛이 가장 기본이 베이스가 좋아야만이 여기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야. 네.
우리 목장의 매력을 한번 제대로 만끽하러 한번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치즈 늘리고 늘린 치즈 가지고 피자를 만드는 체험 과정입니다.
아, 그러면 우리 우유로 여기서 치즈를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네, 내가 직접 만든 우유 가지고.
야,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고.
그렇죠.
뭐 함께 해도 될까요? 네. 영주 낙농업을 알리기 위해 부부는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하는데요. 온 가족이 직접 치즈를 만들며 먹거리의 소중함을 배웁니다.
일단 신선도가 다르네요. 예. 이 요거트도 그렇고 치즈가 신선도가 다릅니다.
음. 야.
너무 맛있어요.
아우!
네.
이야, 이렇게 내 손으로 만든 치즈는 피자로 변신하는데요.
야, 맛이 없을 수가 없겠는데요? 그렇죠.
노릇노릇 잘 구워진 피자, 군침 돌죠? 거기다 상큼한 요구르트까지 더하면 영주 목장표 한상이 차려집니다. 야, 다들 어찌나 맛있게 드시던지요. 저도 얼른 먹고 싶어요.
그래요, 빨리 먹읍시다.
잘 먹겠습니다.
먹읍시다. 잘 먹겠습니다.
네.
음! 음! 이야, 이 치즈의 쫀득함이 와, 엄청나네요. 그리고 이 고소함이 풍미가 진짜 너무 맛있어요.
치즈가 맛있으면 피자는 자동적으로 따라온다.
이야.
음.
음. 우리 몸의 면역력을 키워주는 건강한 유산균이 가득하다는데요. 음. 음. 함께 일궈 나가고 싶은 또 소망, 꿈이 있으실 것 같아요.
내 손끝으로 만드는 요구르트와 치즈가 모든 소비자들인데 건강한 마음으로 전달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젖소를 사랑하는 우리 부부가 함께 만드는 영주의 요구르트와 치즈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대구였습니다.